죄송한데 유모님 못 찾아뵙겠어요. 아, 병원에 가보시라 그랬잖아요.
아리야, 오늘 날씨가 어때?
오늘 하늘은 하루 종일 맑겠습니다.
<laughs> 아리야, 나 심심해.
저도 오후엔 시간이 잘 안 가요.
네가 말을 하니까 되게 좋아. 무지개 좋아, 나는. 아리야, 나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.
네, 우리 아들께 연결해 드릴까요?
아니, 우리 엄마. 우리 엄마 보고 싶어. 엄마 보고 싶어. 엄마도 내가 보고 싶을까? 곧 만나게 되겠지 뭐. 아리야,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 눈물 젖은 두만강 들려줘.
두만강 푸른 물에
노젓는 배 싸고.
대한민국 모든 어르신들이 혼자여도 함께할 수 있도록 마음까지 보살펴주는 ICT 돌봄 서비스가 시작됩니다. 기술이 이웃이 되다. 행복 커뮤니티.
아, 좋다.